이스라엘 종교력으로 엘룰월 여섯 번째 달 10일, 오늘 출애굽기 29번째 시간, 지난번에 이어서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22절에 나타난 언약궤에 대한 설명만 했는데, 언약궤 안에 지난주에는 우리가 만나가 담긴 금 항아리에 대해서 살펴봤고, 오늘은 언약궤 안에 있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출애굽기 25장 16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 증거궤가 되겠죠. 증거궤, 언약궤, 또 언약궤 안에 두 개의 돌판, 아론의 싹난 지팡이, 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요 세 가지 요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언약궤 위에 이 뚜껑을 우리가 속죄소, mercy seat, 시은좌, 이렇게 또 증거판, 증거판이 돌판인데, 좌우간 이 시은좌, 이 속죄소 위 뚜껑에 그룹 천사, 두 그룹 천사가 날개를 활짝 펴고 마주보고 있는 이런 장면, 요 속죄소 위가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가장 거룩한 곳이 되겠죠. 그렇다면 히브리서 9장에 나타난 대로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얘기했죠. 이 만나라고 하는 것은 율법과 복음을 나타내는데, 이 만나라고 하는 건 육의 양식 만나, 이 만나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광야 40년 동안 그들이 먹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었지만 가나안 땅에 도착하자마자 만나는 그쳤습니다. 천국을 모형으로 하는 가나안 땅에서는 만나를 먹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양식, 새 곡식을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우리가 진흙으로 만든 항아리인데 우리 안에 생명의 양식, 예수님께서 전달해 주신 그 천국 복음을 담은 자가, 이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우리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말했다면, 오늘 이 언약궤 안에 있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가지고 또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민수기 17장 1절 이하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12지파니까요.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라. 지파마다 하나의 지팡이를 가지는데 아론의 지팡이, 이 레위 지파, 이 아론은 레위 지파 사람 아닙니까? 레위 지파에는 아론의 이름을 써라. 아론은 대제사장을 말합니다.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12개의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의 이 아론의 지팡이에가 싹이 납니다. 싹이. 여기 싹이 난다는 사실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아론의 지파, 제사장 나라, 제사장 나라를 말하는 거겠죠. 제사장 나라를 말한다는 것은 곧 종들, 제사장 직분을 가진 종들을 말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민수기 17장 8절 이하에 보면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다른 11개 지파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에는 그냥 지팡이 그대로 있었는데 아론의 지팡이에만 이렇게 살구 열매가 열렸다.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어떻게 보면 이 12개의 지파의 지팡이 가운데서 아론의 지팡이에만 이렇게 살구 열매가 맺었습니다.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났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과 연관되는지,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을 하십니다. 3년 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주로 갈릴리 사역을 하시는데 지금 이제 유다 지방에 왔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 무화과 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 무화과 나무라고 하는 것이 그냥 하나의 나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땅, 제사장 나라 백성인 이스라엘 땅에 가서, 이스라엘 나라에 가셔서 뭔가 열매를 구했는데 열매가 없습니다. 잎사귀 외에는 열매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이것은 유명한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이 되겠습니다. 무화과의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 가셔서 무화과 열매를 구했는데 잎사귀밖에 없다. 이 무화과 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예표한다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함으로 다 타락해서 멸망당할 것임을 분명히 이 말씀은 예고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20절 보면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예수님께 물어봤는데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다. 여기까지의 상황으로 종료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 나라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다 멸망합니다. 그렇죠? 다 멸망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창세기 28장에 나타나는 하나님과 야곱과의 베델 언약을 통해서 그들 가운데 10분의 1 야곱의 남은 자 14만 4천을 구원해 주기로 야곱과 언약했기 때문에 그들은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보면 무화과 나무가 이 마른 이 무화과 나무가 요한계시록 22장 가보니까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생명수의 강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 복음이 되겠죠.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대. 12가지 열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나타낸다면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무화과 나무 저주함으로 말미암아 무화과 나무가 완전히 저주받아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제사장 나라 백성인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데 생명나무 잎사귀로, 열매로가 아니라 생명나무 잎사귀로 접목을 이룬다는 사실, 즉 무화과 나무가 생명나무 잎사귀로 전환됨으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사실, 즉 만국을 치료한다, 열방이 회복되는 사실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 아까 우리가 민수기 17장에 본 것처럼 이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인데, 아론의 죽은 지팡이에서 싹이 났다는 것은 뭡니까? 아론의 죽은 지팡이, 제사장 나라 백성이 회복된다, 그런 뜻도 있지만 여기 갈라디아서 말씀 보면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종과 아들 간의 구별이 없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종의 형체로 오셨다 그랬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 나라에서 하늘에서 난 자 예수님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주인이신데, 아들이신데, 상속자이신데 어렸을 동안에는, 즉 율법 아래에 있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하나님이 정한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요단강에서 부르셔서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단강에서 성령 세례를 받는 그때를 말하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영적으로 미성숙했을 때 율법 아래에 있을 때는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지식 가운데 사람의 지식으로 혼적인 지정의, 내가 알고 내가 이것을 배워서 알고 이것을 깨닫고 행하는 이런 혼적인 영역에 있다가 때가 참에 하나님이 정한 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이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시고, 여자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산자의 어미인 마리아에게서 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종과 다름없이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초등학문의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셔서 종과 같은, 종과 다름없는 자들을 속량하셔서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아론의 죽은 지팡이에서 싹이 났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율법 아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 완전히 매여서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다라고 하는 것은 속량을 얻지 못하고 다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로 속량해서, 요 속량해서 하늘에 속한 아들의 명분을 얻는 상속자의 열매를 얻게 한 것을 말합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언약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죠. 또 다른 지파 가운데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대로 두었으면 다 종과 다름없는 그런 자들 가운데서 아들의 명분으로 세워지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지체가 한 몸으로 연합되어 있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 교회의 머리이신, 하늘에 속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늘에 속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좌편 보좌에 있는 하나님의 종들로 하여금 천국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완성, 생명나무의 완성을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속사를 여기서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과거에는 율법 아래에 있던 자였는데, 종과 다름없던 자였는데, 하늘나라의 비밀을 알지 못한 자였는데, 이 마지막 때에 이 복음이 증거됨으로 말미암아 아들의 명분으로 세워져서 이제 다가오는 7년 대환란 가운데 전 3년 반 기간 가운데 물고기들, 종들에게 천국 복음이라고는 영의 양식을 나누어지는 의의 직분의 사명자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증거궤, 언약궤 안에 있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다른 11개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지 않았습니다. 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아론 제사장 나라 백성으로 평생 갈 수 있지만 그곳에서 싹이 남으로 말미암아 종에서 아들의 명분으로 세워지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창세전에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영의 생명으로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셨음을 오늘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어나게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 안에 천국 복음을 가득 채우는 말미암아 우리 안에 등불이 켜지게 하시고 일곱 등불까지 완전히 켜짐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비추는 빛의 자녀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